달려! 달려! 가보자. 어, 뭐 이렇게 영어 돼 있고, 음, 넘어가면 되고. 응? 설정 같은 건 없는 것 같아. 그냥 완전 예전 게임이라 어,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, Death Trip? 약간 죽음의 함정인가? 어디로 가야 돼? 이러고 그냥 구경하고 마땅히 딱 어딜 가라는 건 없네. 리셉션? 아, 근데 호텔 들어왔는데 사람이 없어. 보니까. 왜 없는 거야? 음, 일로 가볼까? 음, 안 열리고요. 이거는? 엘리베이터 타면 되는 거지? 그치? 간다? 어, 갈게. 어, 수고하세요. 싹 올라가서, 어, 뭐지? 그냥 가면 되는 건가? 오오오오 어, 어! 뭔데? 아, 뭔데, 뭔데, 뭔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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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 끝이야? 어? 어, 끝. 어, <laughs> 예, 끝이고, 여기서 Easter egg 하나 또 있어요. 어, Easter egg 하나 있는데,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이렇게 <laughs> 끝나는 거, 이렇게 끝나긴 하는데, 음, 다시, 다시 올라가 봐. 한번 해보자. 음, 뭐 찾아보는 도중에 이렇게 끝나긴 하는데, <laughs> 어, 다시 올라가야 되거든요? 올라가서, 그러니까 이게 엔딩 일이 하나 있고, 그러니까 이게 함정이야. 이 게임을 자체를 하는 자체가 함정이야. 어, 얘 하나 게임이 하나 있고, 뭐야, 함정이 하나 있고, 이럴 때는, 이번에는, 자, 그래. 어, 달려오잖아. 그러면은, 나 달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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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고, 어? 이게 아닌데? 아니, 이게 <laughs> 달려서 다른 방을 가야 되는데? 다시 빨리 가야 되나 보다. 싹 간 다음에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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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 달려! 하고 부딪히고, 얘 저 넘어가고, 여기 뭐 문 열어야 돼. 어? 여기 아닌가? 어? 바뀌었나? Easter egg 사라졌나? 뭐야? 아, Easter egg가 있다 해가지고.
화분을 <laughs> 치워줘야 했나? 에, 여러 가지 다 해봐? 어, 계속 아이디어 줘봐. 어. 궁금증 내가 다 풀어줄게. 아, 근데 얘가 왜 뛰쳐오는 걸까? 그리고 뛰쳐오다가 저 넘긴, <laughs> 저기 걸려서 넘어지는 게 <laughs> 무슨, <laughs> 아, 무슨 그런 거냐고. 아, 진짜 웃기네. 화분을 치워줘? 화분 어떻게 치워? 근데 얘 완전 얘밖에 안 보고 와서. 내가 치웠다? 치웠어? 여기 불빛, 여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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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어가죠? 어? 아, 여기. 아, 열쇠를 내가 필요한가 봐. 방금 문이 차카차카차카 그랬잖아. 열쇠가 있나 봐. 열쇠를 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자. 설마 열쇠가 필요한 거야? That was it. 궁금하죠? 두 번째 엔딩은. 나도 궁금해. 열쇠를, 아, 열쇠가 있었네. 이런 멍청아. 멍청아. 아니, 열쇠가 있었잖아. 아유, 쉣. 다시 가. 자, 열쇠 챙겼고. 자, 저 올라가면서. 가끔 항상 엘리베이터 탈 때마다 그 생각하지. 갑자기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? 싹 간 다음에. 자, 간다. 간다. 두 번째 엔딩. 들어와! 들어와! 부딪혀! 오, 나, 오, 얘 밀려났는데? 여기다, 여기. 이러면은 두 번째 엔딩. 여기서부터 끝나지 않아. Thank you for this seven tripping years. 이걸 칠 년 동안 준비했다는 건가? 아닌가? 음. 이게 끝이야? 따로 뭐 없어? 열쇠 없이 오는 게 문제인 거지. 다른 방은? 어? 저기 뭐야? <laughs> 이렇게 두 번째 엔딩을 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와, 진짜 놀랬다. 와.